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문제 이십사 번 열역학 제일 법칙 터빈 문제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량 유량이 일 점 오 킬로그램 per sec인 증기가 일 메가파스칼 삼백오십 도, 속도 사백오십 미터 per sec의 상태로 증기 터빈에 들어간다. 터빈의 출구 상태는 이백 킬로파스칼 백오십 도이며 증기 속도는 이백 미터 per sec이다. 터빈은 잘 단열되어 있다. 이때 터빈의 출력을 구하여라라고 했습니다. 자, 터빈의 식은 무-, 무조건 열역학 제일 법칙에서 쓸 수가 있는데요. 속도가 고려될 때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은 H in 입구 엔탈피 플러스 그다음에 이분의 일 그다음에 V in의 제곱 속도라고 하면은 H out 플러스 그다음에 이분의 일 V out 제곱 출구 엔탈피 플러스 이분의 일 출구 속도의 제곱 플러스 W large T 이렇게 잡을 수가 있죠. 단 여때 그 주의할 점은 여-, 단위가 줄 per 킬로그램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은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해야 되는데요. 여때 V in과 V out의 단위는 <clears throat> 무조건 미터 per sec가 돼야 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한번 어떤 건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많이 헷갈리거든? 자, 한번 보여줄게. 속도가 고려되는 여러 개 쓰고, 그럼 만약에 속도를 고려하지 않는다면 아주 단순해져요. H in은 H out 플러스 W large T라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다야. <clears throat> 물론 터빈이 잘 단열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아시겠죠? 그러면은 한번 보자. 자, 우선은 그러기 위해서는 H in과 H out을 구해야 됩니다. 자, H in부터 한번 구해줄게. H in은 바로 얼마라고 했죠? 일 메가파스칼 삼백오십 도지. 일 메가파스칼에 삼백오십 도니까 얘는 과열증기겠지. 온도와 압력이 전부 다 주어졌으니까 과열증기. 그러면은 일 메가파스칼 삼백오십 도니까 H 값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일 메가파스칼에 삼백오십 도면 H가 삼천백오십칠 점 칠. 아, H 이는 삼천백오십칠 점 칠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H out 한번 구해볼까요? H out.
H out은 뭐야? 바로 출구 상태잖아. 이백 킬로파스칼 백오십 도네. 아, 이백 킬로파스칼, 압력 이백 킬로파스칼, 그럼 백오십 도니까 아, 백오십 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때의 엔탈피는 아, 이천칠백육십팔 점 팔이 되겠구나. 따라서 H out은 이천칠백육십팔 점 팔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지? <clears throat> 자, 그래놓고 집어넣으면 되는겨. 자, H in 플러스 이분의 일 V in의 제곱은 H out 플러스 이분의 일 V out 제곱 플러스 <clears throat> W large T라고 잡아버린다라면은 <clears throat> H in에다가 얼마 집어넣으면 돼? 삼천백오십칠 점 칠 킬로줄 per 킬로그램. <clears throat> H out에다가는 이천칠백육십팔 점 팔 킬로줄 per 킬로그램 <clears throat> 집어넣고, 그럼 V in에다가 얼마 집어넣어야 됩니까? 이때는 사백오십 미터 per sec. 그 다음에는 또 이 친구는 이백 미터 per sec 이렇게 돼야 되거든. 자, 그 다음에는 이 친구들을 여러분들이 연산을 하게 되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 <coughs> 만약에 이 더블유티 단위 질량당 터빈일이 뭐 팔천백, 육백삼십팔 점 팔 킬로줄 per 킬로그램 또는 뭐 팔천백, 육백삼십팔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라고 쓰면은 이거 틀린 거다. 아니 왜 틀렸는데요? 라고 하시는데 <clears throat> 원인은 얘네 때문이다. 얘네 때문이야. 아니 왜 얘네 때문인데요? 자, 생각을 해보자. 지금 엔탈피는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지. 그치? 그러면 엔탈피의 단위를 줄 per 킬로그램으로 바꾸거나 아니면은 이 분홍색 네모친 녀석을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아니 왜 그 분홍색 친 녀석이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 분홍색 친 녀석들은 전부 다 바로 뭐야?
운동에너지 성분이에요. 운동에너지라고 하는 녀석은 kinetic 에너지라고 하는데 연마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입니다. 자, 단위 환산 한번 볼까, 볼까요? 질량 킬로그램 하면은 속도 미터 per second인데 그거 제곱한다. 줄이 되는 거잖아. 그치? 양변을 킬로그램으로 나눠버리지. 미터 per sec의 제곱은 <clears throat> 줄 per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아, 이 핑크색 네모친 녀석들은 줄 per 킬로그램이 돼야 되죠. 자, 두 개 단위 다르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바로 이 분홍색 네모친 녀석을 <coughs> 줄 per 킬로그램이라고 하는 녀석을 바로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바꾸셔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바꾸는 걸 한번 보여줄게. 자, 한번 보자. <coughs> 음, 자, H in 플러스 이분의 일 V in 제곱은 H out 플러스 이분의 일 V out 제곱 플러스 W large T라고 잡아버리면 되지. 자, 그럼 W large T라고 한 녀석은 바로 H in 빼기 H out 플러스 이분의 일 V in의 제곱 빼기 V out 제곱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그쵸? <clears throat> 자, H in 얼마라고 했지? 삼천백오십칠 점 칠. 그 다음에는 빼기 H out 얼마죠? 이천칠백육십팔 점 팔. 그다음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다. <clears throat> 플러스 이분의 일. 그럼 V in 얼마죠? 사백오십. V out 이백. V in은 얼마라고? 사백오십 미터 per sec의 제곱 빼기 그다음 이백 미터 per sec의 제곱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 친구 단위가 뭐라고? 이 자체의 단위가 줄 per 킬로그램 아냐? 자, 미터 per sec를 뒤로 빼내볼게. 다시 연산을 해주자면은 바로 사백오십의 제곱 빼기 이백의 제곱이 되면서 미터 per sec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치? 다시 쓰면 이렇, 이렇다잉? 자, 그래놓고 여 친구는 그럼 뭐야?
얘는 줄 per 킬로그램 아니야. 그치? 그럼 미터 per sec의 제곱이 줄 per 킬로그램으로 바뀌어. <clears throat> 따라서 아, 이 친구 줄 per 킬로그램이네요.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근데 환산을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해야 된다며. 자, 줄 per 킬로그램에다가 얼마를 곱하면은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 돼요? 차원 해석에 의해서 바로 일 킬로줄이 천 줄이란 뜻 아냐? 아, 천분의 일을 해주면은 얘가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바뀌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알겠습니까? 자, 그럼 연마를 전부 다 싹 다 연산을 다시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아마 사백칠십 점 일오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해됐지? 자, 여기에 단위 질량당 터빈 일이에요. 근데 질량 유량이 일 점 오 킬로그램 per sec일 때 <clears throat> 뭘 구하라고 했죠? 터빈의 출력을 갖다 구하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터빈의 출력 어떻게 갖다 구해요? 바로 large 더블유 티 다 시간의 개념이 주관. 이 터빈의 출력은 바로 어떻게 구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야? 바로 아름답게 질량 유량 곱하기 그럼 단위 질량당 터빈 일 해주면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봅니다. 질량 유량은 일 세크를 일 세크분의 일 점 오 킬로그램 곱하기, 자, W large T는 바로 일 킬로그램 분의 사백칠십 점 일오 킬로줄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차원 해석에 의해서 날라가. 자, 그러면은 이 친구는 바로 칠백오 점 이이오 하면 킬로줄 per sec로 나오거든? 근데 이렇게 쓰면은 그 샤프심, 뭐 볼펜심, 연필심 다 닳는다. 그래서 킬로줄 per sec를 우리가 뭐라고 칭합니까? 라고 하시면은 아, 킬로와트로 칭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터빈의 출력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풀면은 게임 끝. 알겠습니까?